자, 한국경제티비 십사 년차 전문가 양태원 대표입니다. 오늘 조금 중요한 상황이어서 어, 녹화를 하나 더 뜨겠습니다. 더 떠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 제가 며칠 전부터 시장 조정에 좀 대비하자, 아직은 안 올 것이다, 아직은 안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예상보다 좀 빨리 오는 느낌이 지금 들어요. 어... 그래서 현금화를 일단 오늘 종목들 올라오는 흐름을 틈타가지고 현금화를 적극적으로 일단은 했어요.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시황은 일단은 잊으세요. 잊으시고 지금 시황을 기준으로 전략을 조금 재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시자고요. 지금 어차피 여러분 시장이 이렇게 올라온 상황인데 조정에 들어가는 거는 뭐 그림상으로 보면은 별로 뭐 아예 조정 들어갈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제가 깨림직하게 좀 느끼고 있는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외국인들이 일조 원을 팔고 있어요. 기관도 일조 이천억 원을 팔고 있어요. 개인들이 이조 삼천억 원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기 어려웠었던 거예요. 자, 한번 오케이. 최근에 일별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해도 일조 원을 판 거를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쵸? 지금 일조 원을 판 적이 없어요, 최근에. 예. 개인들이 이조 원을 산 적이 없어요. 받은 적이 없어요. 기관들이 일조 원, 일조 이천억 원을 기관들이 맨날 팔긴 했지만 이렇게 판 적이 없어요. 근데 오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전에 뭐 여지없이 팔게 되면 삼, 사천억 정도 팔겠구나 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매도에 대한 강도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되면 얘들이 연속 매도를 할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연속 매도를. 오늘 일단은 한 템포 지수가 지금 사십오 포인트, 오십 포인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그러면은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들어올 수 있습니다. 미증시가 오늘 올라오게 된다 그러면 내일 오전에 기술적인 반등이 들어올 수 있죠. 일단은 기술적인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종목들 추가적으로 현금화를 좀 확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삼 일 동안의 흐름을 봐야 돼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게 한번 그냥 나온, 한 차례 나온 그냥 매도였냐, 아니면은 이런 흐름으로 한 일주일 정도 지속된다라고 하게 되면 지수 밀리는 폭이 생각보다 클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또 기회예요, 여러분. 현금을 들고 보유만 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해되시죠? 파도 타기 잘해야 된다라는 게 지금 파도 타기를 어떻게 잘해야 되는지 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요 파도 타기를 적절하게 이 시장에 대한 흐름 판단을 해가지고, 아, 현금만 들고 있으면 시장은요 여러분 조정에 들어간다라고 해도 싸게 걷어들일, 걷어들여야 되는 종목과 접근을 해서는 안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조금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면 그냥 따라오세요. 그 손실 조그만 게 아까워서 질질질 끌고 있다가 이제 십 퍼센트 넘어가기는 못 건듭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 아, 애매한 종목들, 아닌 종목들을 좀 까내고 나가지고 어떻게? 되는 종목으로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러면 또 큰 수익이 기다려요. 이해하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우리 신규 회원님들, 어저께 들어오신 우리 신입 회원님 너무 죄송한데 갑자기 급작스럽게 시장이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종목들에 대한 현금 비중을 적극적으로 지금은 조금 높이셔야 됩니다. 현금 비중은 조금 높이시고, 그리고 나서 오늘 종가 매수는 일단 안 하도록 할게요. 오늘 종가 매수, 오, 종가 매수를 하려고 했었는데, 예, 지금은 종가 매수를 수익을 집중적으로 붙어서 낸다라는 것보다는 일단 확인 과정이 필요하고, 수익은 우리가 파도 타기를 하면 언제든 낼 수 있습니다. 한 이, 삼 일 정도 더 밀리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 삼 일 정도 밀리는 데서 싸게 사가지고 터닝 들어오는 거에서 큰 수익을 노리면 돼요. 뭐 주식 일 박 이 일 하고 끝내실 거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갖고 계신 기존의 보유 종목들, 제가 드린 종목은 제 사인대로 하시면 되고요. 기존의 보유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좀 현금화를 적극적으로 해 놓으셔야 돼요. 현금화를 해가지고 들고 계셔야 된다. 어, 오늘 종가 매수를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내일 반등 들어오는 흐름에서 세게 들어온 애들, 세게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외국인 기관 수급과 맞물려서 흐름 보면서 현금화를 조금 하고 흐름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차트를 보게 되면 뭐 기술적인 차트가 크게 의미는 지금 있는 구간은 아닌데, 지금 이게 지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자라는 건 뭐냐면, 먹었던 거 일단 챙겨놓고 나서 요 지수 하락을 이용해서 우리가 또 크게 먹자는 얘기예요. 자, 거래소 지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요 오일선 이탈을 한 상태죠. 반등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요 랠리가 그냥 이어질 수 있느냐, 아니면은 여기 이십일선까지 한 템포 더 밀릴 거냐, 아니면 요거는 여러분 매도 강도가 좀 세요. 앞전에 여기에서 나왔었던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지금 갑자기 그만큼의 물량이 지금 출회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는 얘들의 플레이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일선을 이탈을 한 상태인데 얘가 조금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조정을 여기서 마무리 짓고 터닝을 하면 되는데, 얘가 만약에 조정을 들어가갖고 이십일선까지 한번 조정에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종목들 굉장히 많이 밀릴 거예요. 십 퍼센트 이상대 자리로 밀릴 거예요. 현금을 들고 있으면 여기에서 사가지고 여러분 터닝하는 거를 이거를 수익으로 크게 노릴 수 있는데, 현금을 들고 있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물려서 여기서 있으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손실을 봤다가 지수가 올라온다 그래도 제자리에서 그냥 예 마음고생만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적극적으로, 우리 신입회원님들한테는 조금 죄송스럽지만 지금은 여러분 수익을 지금 생각할 때가 아니고 갑자기 여러분 시황이 지금 변한 거예요. 오늘 오후 시장 보면서 수익을 노리고 수익 포커스를 맞출 때가 아니고 지금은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현금화를 하게 되면 언제든 수익 낼 수 있다. 여러분 시장이 여기서 돌아가게 되면 돌아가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 종목 드리는 거 여기에서 언제든 제가 수익을 예, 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 지금 확인해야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예, 일단 어, 우리 보유 종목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와, 따라와 주시고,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 큰 수익의 기회를 또 한번 기다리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노려보도록 할게요. 예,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